안녕하세요, 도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자, 오늘 제가 이퀄라이저를 얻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리퍼입니다. 자, 이퀄라이저.
정확하게 말하면 이퀄라이저예요.
이퀄라이저 오퍼레이터 스킬 기관단총인데, 이게 제가 저번에 한번 리뷰했었죠. 근데 이번에는 약간 스타일이 좀 다르게. 자, 저는 이번에는 그, 제가 이번에는 제가 골리앗이 되는 거예요.
아, 맞다. 님, 여러분들 좀 할 말인데 저 계정이 튕겨버렸어요. 시원한 도다 그 계정이요.
네. 계정이 튕겨서 옛날에 그 고스트 있었잖아요. 고스트가 없어져서 그, 그까지 나온 거.
아, 그거. 아, 진짜 고스트 날렸다. 음. 자, 이거 찰 때까지 저는 기다리면 되는데, 리퍼님은 이거 골리앗 찰 때까지 이거 해야 되잖아요. 저랑 같이 이거.
어, 자, 일단은 나중에, 자.
자, 나중에 다 차고 만납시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이퀄라이저가 찼습니다. 자, 폭풍이님이 골리앗.
자, 골리앗, 네, 폭풍이 아니에요, 리퍼예요.
아, 리퍼님, 자.
자.
오, 깜짝아.
골리앗 떨어집니다. 자,
자, 이거 착용하면 쓸게요, 저.
자, 자, 일단.
자, 써봅시다. 쓸게요.
자, 네. 갑니다.
자, 몇 방?
와.
오! <laughs> 네.
다 썼어요? 백이십팔?
자, 이번에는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죠.
근데 이퀄라이저 너무 좀 잔인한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방패부터 한번 해봅시다. 그러기 위해서는 또 노가다 뛰어야 되겠죠?
저는 골리앗 차 있어요, 근데.
아, 골리앗.
골리앗으로 한번 다시 쏴볼까, 그거.
아, 그게 아니야.
좀.
음, 자. 자, 일단 제가 또 골리앗이 돼야 합니다. 자.
저는.
정말 개노가다죠. 자. 자, 다시 또, 다시 또 이번에 또, 자, 방패포탑의, 자, 체력을, 이퀄라이저는 또 데미지가 다르잖아요.
자.
자, 그래서, 다시 해봅시다.
네. 자.
네, 그리고 제가 배틀패스를 질렀거든요, 제가. 얼굴 좀 확인해 주세요.
오.
캡처할 거 있으면 캡처하던가 하면.
응. 메이스. 자, 그럼 좀 이따 만납시다.
네.
자, 이퀄라이저로 한번 이거 실험해 볼게요.
자, 이퀄라이저.
자, 감, 갑니다. 어?
몇 발?
다섯 발 정도인가?
아, 다섯 발 아니에요, 이거.
아.
이거 원래 백이십 발인데 여기서 오십, 아, 오십 발 쏘았어요, 오십 발.
몇 발 만에 터진 거야? 근데 방패포탑 왜 이렇게 약해요?
약한 것보다 이거 총알을 겁나 쏟아부은 거죠.
어.
자, 그러면은, 어, 그, 쇼카시 에반가? 일단 잠깐만요. 일단 제가 여기서 쇼카시 놔둘 테니까 한번 터뜨려 보세요.
네.
아니, 여기에요. 쇼카시. 쇼카시 터뜨려!
야, 이거 안 터트려지는데, 이거.
아, 그래요? 님, 잠깐만, 저 버그 걸렸어요.
버그 아닌데, 그거.
아, 다시, 아, 자, 버그 방금 풀려가지고. 자, 여기서 이제
영상을 마칩시다.
인사를 마칩시다. 안녕.
안녕.
안녕.